5 0 60km 박스형 단속구간입니다. 500m 앞 해양생물연구교육센터 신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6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 300m 앞 해양생물연구교육센터 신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해양생물연구교육센터 신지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 로 좌회전 입니다. 신지면 사무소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300m 앞 고금 약산 도선장 신지면 사무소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고금 약산 도선장 신지면 사무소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Cause he knew that I knew that I knew that I'd be 배고파 못게 배고프다. 배고프 못 먹어서. 너희 경 집으로 가게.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 잠시 후 신지면 사무소 방죽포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10,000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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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다0 0 0 m 0 0 m 앞 고금 마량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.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 잠시 후 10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